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, 서울 서대문 쪽에 홍제에서 왔고요. 십이 년 전부터 고혈압, 당뇨, 예, 고혈압 약을 먹었고요. 당뇨는 계속 높았어요. 관리하다가 지금은 어, 합병증이 완 것 같아요. 위에도 용종도 생겼고 간도 안 좋고 요산 또 수치도 또 높아가 통풍도 증세가 있다고 병원에서도 확정받았고 골다공증에 여러 가지 합병증이 완 것 같아요. 그래서 몸을 혼자 나름대로 관리는 했지만 그 유튜브를 통해서 아, 내가 한번 여기 와서 힐링 받고 디톡스도 받고 한번 관리를 받아야 되겠다 싶어서 왔어요. 칠 일 동안 금식하면서 예, 아침 산책 두 시간, 아침 체조도 하고, 어, 그리고, 어, 오후에는 어싱하고 족욕도 하고, 그리고 그 안마기에서 하고 또 수, 예, 찜질도 하고 그렇게 매일매일 그렇게 즐겁게 보냈어요. 예, 그랬더니 예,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. 혼자 하기는 힘들 텐데 여기서 예, 여럿이 같이 하니까 예, 그냥 힘들지 않고 예, 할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그냥 믿음으로 칠 일 금식만 하면 낫, 음, 낫겠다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했어요. 어, 일단 걸음이 완전 가벼워졌어요. 걸음 걸을 때 내가 어, 우산을 들고 이렇게 걸어, 걸어, 걸음지를 보면, 그늘을 보면 띠뚱띠뚱 하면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지금 완전 좀 사뿐사뿐 하면서 가벼워져, 예, 다리가 가벼워졌고, 그리고 이제 아침마다 혈당을 체크하면 정상이 됐어요. 약, 혈압약 음, 십이 년이나 먹었는데 지금 혈압약 먹지 않아도 정상이 됐어요. 예. 혈당도 이 십몇 년 동안에 개, 어, 조금만 관리하면 백삼십까지도 공복 혈당이 올라갔고, 어, 보통은 백십사, 백십팔 이렇게 예, 혈당이 나갔는데, 예, 구십삼까지 완전히 기적 같아요. 내가 생각해도 완전 기적 같아요. 여기서, 어, 한 것처럼 아침에 어, 일어나서 스트레칭하고, 어, 항상 여기서 산책한 것처럼, 예, 아침 먹고 또 이제 산책을 할 거고요. 그냥 오후에도 저녁 먹, 어, 저녁에 이제, 어, 과일식 하고 또, 또 걸을 거예요. 산책도 할 거예요. 그렇게 관리할 거, 예, 관리하면서, 예. 주변에 나 같은 사람 많아요. 가만 보면 혈압약, 당뇨약을 먹으면서 그 약을 의지하는데 과감히 좀 음, 버리고 이 자연치유에서 적극 좀 참여하면서 어, 나처럼 좀 회복되는 걸 좀 추천하고 싶어요.
좋아요, 구독, 아니다 눌러주세요. <laughs> 눌러주세요.